제가 구독자 1000명이 될 수 있게 구독 버튼 눌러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제 제가 구독자 드디어 1000명이 넘어섰습니다. 사실 솔직히 말해서 제 주변에 자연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진짜 별로 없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제 채널을 하면서 굉장히 비주류 컨텐츠라고 생각했어요. 사실 유튜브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자연에 대한 이야기는 대부분 아주 아주 실생활에 그리고 건강에 유익한 이야기들밖에 없거든요. 뭐 약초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건강식에 대한 이야기라든지. 근데 저처럼 이렇게 숲 해설 이런 이야기를 굳이 찾아 듣지 않더라도 일상생활에 딱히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이야기들인데, 그래서 굉장히 걱정이 많았어요. 이거는 숲에 직접 와야지 더 많이 느낄 수 있고 또 같이 이렇게 소통을 해야지 더 시너지를 내는 건데, 내가 영상을 통해서 어떤 이런 가치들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어쨌든 1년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열심히 영상을 만들긴 했지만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잘 몰랐다면 이번에 구독자 1000명이 되면서 그래도 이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이 내 영상에 대한 가치가 있다는 걸 느꼈으니까 구독을 눌러줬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. 제 영상은 막 조회수가 엄청 막 터져서 1000명이 됐다기보다 꾸준히 조금씩 한두 명의 분들이 한두 개의 영상을 보시고 나서 아, 이거 괜찮네 라고 해서 구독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만든 영상 하나, 두 개를 보시고 구독을 하시는 거죠. 제가 만든 영상들이 사실 검색으로도 찾아볼 수 없고 또 막 인기가 많아서 추천 영상으로도 막 뜨지는 않는 영상들이에요. 그래서 일단 제가 하고 싶었던 컨텐츠로 이렇게 1000명이라는 분이 구독을 눌러주셨다는 것 자체에 굉장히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너무 영광스러울 따름입니다. 제가 지금 30일 동안 1일 1영상 만들기를 도전하고 있는데요. 최근에 구독하신 분들은 모르실 텐데 제가 그 30일이 지나면 커뮤니티를 통해서 앞으로의 방향성이라든지 어떻게 어떤 주기로 어떤 식으로 영상을 올릴 건지 한번 투표도 하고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정말 긴 시간 동안 응원해 주신 분들 항상 제가 감사드린다는 거 알고 계시죠? 남은 한 10일 정도의 기간 동안 또 열심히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봐요. 안녕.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구독자 1000명이 대단히. 구독 왜 하신 건지 한번 알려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